십칠년전 이해심 많고 지혜로운 당신을 만나 같이 성장하며 어느덧 살아온 인생의 반을 함께했습니다. 웃을 때 만들어지는 눈웃음과 한껏 치아를 드러내는 웃음은 저에게 그 세상 무엇과도 바꾸기 싫은 소중한 모습입니다. 우리의 남은 인생을 행복한 시간들로 채우기 위해 최선을 다하는 배우자로 함께할 것을 약속합니다. 푸성한 얼굴에 시니컬한 말투의 저와는 다르게 늘 웃고 다정하게 말 걸어주는 친, 구 제가 기억하는 당신의 고등학교 시절 모습입니다. 당신은 17년이 넘는 시간 동안 늘 한결같이 나를 향해 웃어주었고 언제나 나를 먼저 생각해 주는 사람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동물인 터카의 미소를 닮은 당신과 함께 있으면 행복한 우리가 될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를 위해 앞장서서 나뭇가지로 길을 내어주던 당신의 모습이 특히나 생각납니다. 이제는 제가 앞장서서 사랑하는 당신의 앞날에 행복의 길을 내어주고 싶습니다. Heaven bless this day. that all the elders say that this love is worth the wait. Let go and hear the sound. Pull all the bags down. I'll cherish the one I found. This is my love. This is my love for you. 그 오늘 결혼식을 보게 그 관계가 무례하고, 좋은 아내, 좋은 며느리, 좋은 자식이 되기 이전에, 자신을 가장 위하게 여기기를 바랍니다. 흔들림에서 아름다운 꽃을 피는 것처럼, 가장 큰 시자, 남편, 아름다운 동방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내 집안의 첫 사위, 백상우,

This is my love for you.